차 한잔 하듯 편안하게 내 이야기를 들어보게. 강남구는 서울의 부동산 지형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곳이지. 하지만 동별로 들여다보면 결이 아주 다르네. 오늘은 투자, 미래 발전, 그리고 주거 관점에서 조용히 풀어보겠네. 강남의 중심은 역시 대치동일세. 교육 인프라와 학군, 커뮤니티. 이 세 가지는 장기 가치를 지탱하는 뿌리지. 압구정동은 재건축이라는 거대한 시간을 품고 있는 곳이지. 브랜드, 입지, 스케일. 이 셋이 합쳐지면 대체 불가능한 공간이 되네. 청담동은 강남의 문화적 정점이네. 명품 브랜드와 고급 상권이 지역 가치를 굳혀놓았지. 삼성동은 앞으로의 국제 업무 중심지일세. 영동대로 개발, GTX-A, 국제교류 복합지구가 수요의 판을 바꾸어 놓을 걸세. 역삼동과 논현동은 직주근접의 대표지. 업무지구와 생활의 장점이 겹쳐 있는 지역이지. 도곡동은 강남에서 가장 안정적인 은근한 힘을 가진 동네지. 교육 생활 환경의 균형이 좋네. 개포동은 신축타운의 대표 주자일세. 정비 사업이 완성되면 강남 남부 주거의 중심축이 될 가능성이 크지. 일원동은 강남의 핵심과 조용한 주거지를 동시에 품고 있지. 삼성의료원, 일원역, 양재수서 접근성이 좋고 생활 밀도는 낮아 주거 만족도가 높네. 투자 관점에서는 대치도곡의 확장축에 놓인 조용한 가치주 같은 곳이지. 미래 발전은 의료 교육 업무 접근성의 조용한 강화, 주거 관점에서는 소음 대신 안정을 원하는 이들이 꾸준히 찾을 지역일세. 이제 마지막으로 수서동을 보세. 이 동네는 앞으로 강남 동남권의 가장 큰 변화를 맞이할 곳이지. SRT, GTX AOC 환승 거점, 강남 접근성은 더 빨라지고 전국 단위의 이동축이 연결되는 대표적인 교통요지네. 투자 관점에서는 GTX 수혜의 실체가 가장 뚜렷한 동네라 할 수 있지. 주거 관점에서는 신축 공급 확대와 교통 혁신이 겹치며 향후 가치 상승의 여지가 아직도 남아있네. 미래 발전 방향은 서울 남부의 광역 허브. 이 역할 하나만으로도 수서는 강남에서 전혀 다른 곡선을 그릴 일세. 그래서 결론은 간단하네.
강남은 한 덩어리가 아니라 여러 가지 가치들이 동마다 다르게 흐르는 도시일세. 교육을 원하면 대치, 브랜드는 압구정, 국제 업무는 삼성, 조용한 안정은 일원, 광격 미래는 수서. 자네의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동의 답은 달라지지. 내 말이 마음에 남았다면 오늘은 그걸로 충분하네.